어, 저희 새벽의 입구에서 어, 이 이제 올해 전에 이거를 하기로 예, 저희가 했었어요. 그래가지고 음, 이제 대본을 수정하고 계속 수정하고 그러는 그러면서 이제 공연을 만들어 갔죠. 어, 창작 초연 창작이 쉽지 않아요, 사실. 네. 어, 근데 그런 와중에도 저희 모두가 정말 배우들, 스태프들, 뭐 창작진들 모두가 정말 엄청 노력을 했거든요. 네. 엄청 정말 오랜만에 좀 열심히, 많이 열심히 했어요. 모두가 한 명도 허투루 하지 않고 열심히 했어요. 그래서 이게 조금 아쉬웠던 건 시간이 조금만 더 있었으면은 조금 더 완성도 있는 작품으로 찾아뵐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그게 아주 조금 아쉽습니다. 어, 그래서 아마 이제 재연 때는 어, 완벽해져서 돌아오지 않을까 저는 싶어요. 그러니까 음, 그 아쉬웠던 부분 채워서 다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감사했습니다.